Data Cloud가 기존에 씨디피라는 걸로 나와서 사실은 꽤 오랫동안 팔렸는데 Customer Data Platform은 이제 고객 데이터를 통합해서 그냥 세그하고 통합하는데 이제 초점이 맞춰져 있는 그냥 사실 그러한 기능으로 만든 어플리케이션이었어요.
음.
그런데 그 엘엘엠이 나오면서 지피티가 나왔죠.
음.
지피티가 이 년 전에 나오면서 에이아이에서 엘엘엠을 활용해서 하게 되면 훨씬 더 이제 많은 부분들을 할 수 있는데, 그래서 Salesforce가 Data Cloud에 Vector디비라는 엘엘엠을 갖고 데이터를 학습할 수 있는 기능을 일 년 전에 넣은 거예요.
음.
그러면서 이제 그 부분을 해가지고 다 에이전트 기능을 쓰게 되고 많은 데이터를 갖고 그 언어를 이해하고 얘가 활용을 해야만이 어플리케이션을 자동화하고 분석을 하는데 훨씬 더 효과적으로. 그래서 기존의 씨디피하고는 많이 완전히 사실 모양이 용도가 바뀌었습니다. 그냥 그 before의 씨디피라는 거는 잊어버리셔야 되는 부분이고요. 지금의 Data Cloud는 통합 데이터 플랫폼으로 변화가 된 거예요. 그렇게 Salesforce가 그 솔루션을 계속 개발하고 있고, 그래서 데이터 연계되는 부분도 훨씬 더 많아졌고, 예전에는 데이터 아까 이제 zero copy 같은 그 data lake하고 연계되는 기능도 없었습니다. 그런 것들이 이제 추가로 들어갔고, 엘엘엠을 위한 RAG 기능을 넣고, 뭐 flow나 이런 걸 해서 자동화할 수 있는 부분들을 훨씬 더 많이 넣어가지고 용도가 완전히 달라진 솔루션이 성형수술을 해서 탈바꿈을 한 거죠.
음.